AB의 길이 그리고 BC의 길이가 나와 있고, 그리고 요 각 B에 대한 이제 코사인 값이 나와 있지. 그리고 각 B를 2등분을 했으니까 여기를 AA, 그리고 각 A도 2등분을 했으니까 BB라고 이렇게 적어놓고 시작을 하자. 자, 기역번에 보면 선분 AC의 길이가 6이냐라고 물어봤지. 그러니까 지금 AC의 길이, 요 선분 AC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그림을 잘 관찰을 했더니 지금 여기 있는 AB 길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BC 길이도 나와 있지. 그리고 그 사이에 끼인 각 B에 대한 코사인 값도 나와 있으니까 결국 두 변과 사이에 끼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선분 AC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네. 자, 그러면 코사인 법칙 이용하게 되면 AC의 제곱은 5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5 곱하기 4 그리고 코사인 B인데 그게 바로 8분의 1이라고 나와 있지. 자, 계산해보면 41 빼기 8 없어지고 5가 되니까 36이 될 거고, 결국 선분 AC의 길이는 이제 6이다라는 거지. 그래서 기역번이 맞는 내용이고, 다음에 이제 니은하게 좀 지우고 하자. 자, 니은을 보면 이제 니은은 EA의 길이와 EC의 길이가 같냐라고 물었어. 즉 여기 있는 EA 길이와 EC 길이가 같냐라고 물어본 거는 결국 여기 있는 삼각형 요 ACE라는 삼각형이 있지. 여기 있는 요 삼각형이 결국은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냐를 이제 물어보는 거잖아. 그래서 결국 얘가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요 각과 요 각이 같아야 된다라는 건데, 자, 보면 먼저 요 각을 보면 요 각은 요 선분을 쭉 따라가 보면, 이렇게 따라가 보면 결국 여기 있는 호 EC에 대한 원주각이잖아. 그러니까 호 EC에 대한 원주각을 다르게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고, 그 원주각이 바로 A지. 그러니까 결국은 요 각이 바로 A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지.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이걸 또 보자. 요번에는 여기 있는 요 각, 요 각을 보면 요것도 따라가 보자. 선을 이렇게 쭉 따라가 보면, 이렇게 따라가 보면 이 각은 바로 여기 있는 호 AE에 대한 원주각이고, 호 AE에 대한 원주각을 다르게 표현하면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또 A가 되는 거니까 이 각도 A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알고자 하는 여기 있는 요 삼각형, 아까 요 삼각형이 바로 지금 밑각이 AA 똑같은 거니까 결국 요 EA와 EC가 같다라는 것도 이제 맞는 내용이지. 그러니까 니은도 맞는 내용이 될 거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것도 좀 지우고 복잡하니까 좀 이렇게 지우고 다시 해보자. 여기도 A 이렇게 됐어. 자, 그러면 이제 디귿번을 볼게. 자, 디귿번 보면 이제 선분 ED의 길이를 구하라라고 했는데, 지금 ED의 길이라는 거는 바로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ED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지금 ED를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 한번 생각해보자. 그러니까 요 삼각형을 생각할 수가 있을 거고, 자, 요 삼각형에서 지금 요 각이 A 플러스 B라는 각이지. 그런데 요 각도 보면 여기는 요 삼각형의 바로 외곽이 되는 거고, 요 삼각형의 외곽이 바로 A 플러스 B가 되는 거니까 결국 이 각과 이 각이 같으니까 여기 있는 요 삼각형도 뭐가 된다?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라는 거고, 결국 그래서 지금 AE의 길이와 여기 있는 DE의 길이 그리고 EC의 길이 세 개 다 똑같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일단 그림이 좀 복잡하니까 얘를 좀 지워서, 자, 결론만 얘기하면 결국 지금 우리가 이제 이런 거잖아. 지금 복잡하게 했지만 결국 우리가 이제 찾아낸 게 바로 요 AE의 길이와 DE의 길이와 EC의 길이가 똑같다라는 거지. 그럼 결국 이 ED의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는 결국 선분 여기 있는 AE의 길이 그리고 여기 있는 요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가 똑같은 거지. 결국 같은 거니까. 그래서 요 길이를 이제 x라고 놓고 여기도 x로 놓는 거야. 그 다음에 우리가 기역에서 여기 있는 선분 AC의 길이를 지금 6이라고 구해놨지. 그러니까 요 길이가 지금 6이 되는 거고. 그러면 요 끼인 각만 표현하면 되겠는데 요 각은 우리가 이런 거잖아. 지금 여기 있는 사각형 A, B, C, E 요 사각형이 지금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고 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특징은 바로 마주보는 네 대각의 값, 요 각과 요 각의 합이 바로 180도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요 각 E라는 거는 바로 파이 180도에서 마주보는 각 EA를 빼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러면 결국은 이제 이 문제도 요 변에, 즉 코사인 법칙 그대로 이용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똑같이 코사인 법칙 이용하게 되면 자, 6의 제곱 36은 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 그리고 x, x 곱하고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2야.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2a인데 얘는 바로 코사인 2a가 되는 거고 부호가 마이너스 붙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바로 코사인 2a 값이 문제에서 8분의 1이라고 나왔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8분의 1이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네. 자, 그럼 요거 좀 지우고. 자, 그러면 요것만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계산해보자. 그러면 36이고 2x제곱이고 여기가 플러스 플러스가 되고 4분의 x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4분의 x제곱. 그래서 요걸 계산하면 4분의 9x제곱이 되고 얘가 바로 36이 되는 거니까 여기 역수를 여기다 곱해주게 되면 얘가 9, 4의 제곱 16이 나오지. x제곱이 16이니까 결국 x의 길이는 4가 되는 거야. 즉 우리가 구하려는 여기는 DE의 길이가 바로 여기가 똑같은 거니까 얘가 4니까 결국 우리가 구하려는 선분 ED의 길이도 얼마가 된다? 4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래서 D는 틀린 내용이네. 그래서 기역과 니은만 맞겠지.